그러니까 심판들이 판단할 땐 보크란 얘기고. 자,
박종훈 감독이 이제 받아들이고 들어가고 있죠. 자, 그런데
글쎄요. 여기서
아직까지 이제 점수 득점된 상황은 안 된 걸로 나와 있습니다. 전광판에는.
네, 지금 오석환 구심이 1루 더그아웃으로 방향을 설정한 것은 3루 방향으로 가는 것은 박종훈 감독이 돌아서면서 글쎄 경기를
뭔가 네.
지금 판정은 내가 그 승복을 못하겠어.
인정을 아니 지금 판정은 인정을 못하겠다는 얘기 같은데요.
네.
네.
슬로비드로 한번 봐. 나 안해.
계속해서 이제 얘기를 좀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.
글쎄요. 네. 그러면은 만약에 오늘 또 강우 콜도 뭐 강우 비로 인해서 경기를 끌어내지 못한다면은 이 양쪽 모두 무승부가 되기 때문에 1패씩을 안게 할 가능성이 있습니다.
그렇습니다. 무승부는.